워런 버핏이 칠십팔 세 삼백억 번 비밀. 나이 들어서 투자? 이제 안전하게만 살아야지라고 생각하고 계시나요? 화면을 두 번 누르면 지혜가 찾아갑니다. 그런데 워런 버핏이 칠십팔 세에 한 투자가 있어요. 이천팔 년 금융위기 때 골드만삭스에 투자해서 삼백억을 벌었거든요. 나이가 투자의 장벽이 아니라 오히려 무기가 될 수 있다는 걸 보여준 거죠. 서양의 워런 버핏은 나이는 투자에서 지혜의 상징이다라고 했죠. 오늘부터 실천해보세요. 첫째, 젊은이들이 조급해할 때 침착하게 기다리세요. 둘째, 수십 년 쌓은 경험과 직감을 믿으세요. 셋째, 늦었다는 생각을 버리고 장기적 안목으로 투자하세요. 칠십팔 세에도 투자로 성공할 수 있습니다. 시니어의 가장 큰 무기는 서두르지 않는 지혜거든요. 나이는 투자의 적이 아니라 최고의 파트너예요. 댓글로 투자 경험을 나눠주세요. 구독과 좋아요로 행복의 비법을 매일 받아보세요.